안녕하세요. 수학쌤 수인쌤이에요. 우리 지난 영상까지 문자가 뭔지, 문자로 상황을 어떻게 나타내는지, 그리고 식이 있을 때 수를 문자에 어떻게 대입하는지 등등에 대해서 배웠는데, 이번 시간부터는 이제 뭔가 좀 더 중학교스럽게 일 차식이 뭔지, 뭐 일 차식을 계산을 어떻게 하는지 이제 앞으로 쭉 배울 거예요. 근데 이렇게 일 차식을 배우기 전에 다양한 용어들이 나옵니다. 뭐 항, 상수항, 계수, 다항식, 단항식, 차수 요런 다양한 용어들이 나오는데요. 우리가 이런 용어들이 어떤 뜻인지, 얘가 뭔지 알아야지 문제를 풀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이제 영어에서도 이제 영어 단어를 알려면 알파벳을 알아야겠죠. 그런 것처럼 우리 그 다음에 일 차식을 배우려면 혹은 중학교 이 학년, 삼 학년 다양한 식의 계산을 할 때 필요한 용어들, 제일 기초적인 작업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선생님이랑 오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가지 용어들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어, 일단은 하-, 선생님 하나의 식을 써볼게. 뭘 써볼까? 음, 요거 써볼까? 이 엑스 빼기 삼 와이 더하기 육이라는 식이 있습니다. 요런 식이 있을 때 이제 선생님이 얘는 뭐예요? 쟤는 뭐예요? 이렇게 물어볼 거야. 일단 제일 먼저 나오는 용어는 뭐냐? 항입니다. 뭐라고? 항. 항이 만약에 이 이엑스 빼기 삼 와이 더하기 육, 얘의 항을 구하세요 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 항이 뭔지 알아야겠죠? 항은 뭐냐면요, 그냥 일종의 덩어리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교과서에 나와 있는 뜻으로는 수 또는 <laughs> 수 또는 문자의 곱으로만 이루어진 것을 얘기합니다. 요 말이 이해가 되나요? 수 또는 문자의 곱, 곱하기죠? 곱으로만 이루어진 것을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이제 저걸 한번 보자. 요런 거 같은 거야. 뭐 이엑스 수랑 문자로 곱해져 있죠. 아니면 마이너스 삼 와이, 얘도 마이너스 삼이라는 숫자랑 y라는 문자랑 곱해진 상태잖아. 아니면 육, 그냥 수만 있어도 항이에요. 이렇게 수 또는 문자의 곱으로만 이루어진 더, 덩어리, 걔를 항이라고 합니다. 여기까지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어떤 용어가 나오냐면요, 상수항이라는 용어가 나옵니다. 상수항은 뭘까?
상수항은요, 항이긴 항이야. 근데 얘는요, 수로만 이루어진 항입니다. 항 중에서 숫자로만 이루어진 항이야. 자, 그러면 우리 항에서 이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육 요렇게 있었는데 이 중에서 상수항은 뭐였을까? 이엑스 빼기 삼 와이 더하기 육에서 상수항은 뭘까? 그죠? 육이겠죠? 숫자로만 있는 거. 수로만 이루어진 항을 상수항이다 라는 걸 알아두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어떤 용어가 나오냐? 계수라는 용어가 나옵니다. 계수. 개수 아니야? 계수야, 계수. 계수는 뭐냐면요. 계수는 문자에 곱해진 수를 얘기를 해요. 문자에 곱해진 수. 문자랑 곱해진 수. 그러면 여기 항 아래 보면 이엑스 있죠? 이엑스에서 개, x의 계수는 뭘까? 이겠지? 자, 요렇게 어떤 문자에 대한 계수는 뭐예요? 라고 물어보곤 해요. 그러면 만약에 x에 대한 계수, x의 계수는 얼만가요? 라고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하면 돼? 왜 이럴까? 어, x의 계수는 x 앞에 붙어있는 수니까, 그죠? x 앞에 붙어있는 수니까 이다 라고 하면 되고요. y의 계수 라고 하면 뭐, 뭐라 하면 돼? 삼일까? 마이너스 삼일까? 부호까지 해주셔야 돼요. 마이너스 삼. 얘가 y의 계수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여기서 조심하는 거 뭐라고? 계수는요, 그 앞에 부호까지 다 생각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 꼭 조심해 주셔야 돼요. 여기까지 됐나요? 상수항은 계수를 생각할 수가 없어. 문자가 없으니까. 육은, 여기 있는 육은 계수를 생각해 줄 수 없어. 문자에 곱해진 수가 아니잖아요. 요것도 알아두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네 번째 용어, 다항식이 있습니다. 다항식은 뭘까? 다항식은요, 말 그대로 다항식. 다는요, 많을 따를 이야기를 해요. 항이 많은 식을 이야기를 합니다. 덩어리가 많은 식을 이야기를 하는데, 다시 정리를 하면요, 어, 한 개 이상의 항들이 있는 거, 한 개 이상의 합으로 이루어진 식.
얘를 다항식이라고 합니다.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근데 요런 다항식 중에서, 다항식 중에서 특별하게 하나만, 한 개의 항으로만 이루어진 식이 있어. 걔는 뭐라고 하냐면요, 단항식이라고 합니다. 단 하나의 식, 약간 단 하나의 식, 약간 이런 느낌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단항식은요, 한 개의 항으로만 이루어진 식을 이야기합니다. 여기까지 됐나요? 자, 그러면 이제 선생님이 어떤 식을 줄 테니까 항, 상수항, 계수 한 번 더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음, 이번엔 다른 색깔로 할게요. 파란색에 대한 항, 상수항, 계수를 생각을 해볼게요. 뭘로 예시를 들까요? 음, 요거로 할까? 마이너스 a 더하기 삼분의 b. 약간 업그레이드 했어. 어, 그 다음에 빼기 칠. 요거로 할까? 이번에는요, 요 파란색 식에 대한 항, 상수항, 계수를 생각을 해봅시다. 여러분 잠깐 생각해 보세요. 어떨까? 자, 생각해 봤나요? 항, 마이너스 a 더하기 삼분의 b 빼기 칠의 항은 뭘까? 하나의 덩어리라고 그랬어. 수 또는 문자의 곱으로만 이루어진 거라 그랬어. 아까 이엑스 빼기 삼와이 더하기 육은요, 이엑스가 하나의 덩어리였고 마이너스 삼와이가 하나의 덩어리였고 플러스 육이 하나의 덩어리였지. 그럼 얘는? 그죠? 마이너스 a. 얘는 마이너스 일이랑 a랑 곱해진 애잖아. 마이너스 일이랑 a랑 곱해진 애잖아. 수랑 문자로 이루어진, 수랑 문자의 곱으로 이루어진 거죠. 그래서 일단 얘의 항은요, 마이너스 a가 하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뒤에, 그죠? 플러스 삼분의 b가 하나의 항일 거야. 왜냐면 플러스 삼분의 b는요, 얘 삼분의 b는 뭐 곱하기 뭐야? 삼분의 일 곱하기 b랑 똑같잖아. 그래서 얘도 수랑 문자의 곱 삼분의 b도 하나의 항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칠, 그냥 숫자만 있어도 항이에요. 하나의 덩어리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a 더하기 삼분의 b 빼기 칠, 얘의 항은요, 마이너스 a 네, 플러스 삼분의 b, 플러스는 안 써줘도 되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칠, 요렇게 세 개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면 돼요. 항은 하나의 덩어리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 파란색 식의 상수항은 뭘까?
그죠? 이 세 가지 항 중에서 숫자로만 이루어진 항이니까 마이너스 칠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얘네 계수를, 문자 앞에 곱해진 수를 관찰을 할 텐데요. 그럼 일단 얘는 기준이 있어야겠다. 여기 문자가 뭐가 나와요? 파란색 식에서 A랑 B 두 개가 나오죠. 그러면 A의 계수는 뭘까 우리가? 그래서 A 앞에 곱해진 수, A에 곱해진 수를 생각을 해주시면 되죠. 근데 아까 쌤이 뭐라 그랬어? 그죠? A에는 마이너스 일이 곱해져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뭐 쌤이 얘기한 것도 있고 실제로 그렇기도 하고. 그럼 A의 계수는 뭘까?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B의 계수도 우리가 구할 수 있을걸? B의 계수, B에 곱해진 수는 뭐가 있을까? 그죠? 아까 얘기하기도 했고 원래 그렇기도 하고, 삼분의 B는요, 삼분의 일 곱하기 B랑 똑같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면 B의 계수는 뭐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B의 계수는 삼분의 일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으십니다. 뭐 마이너스 칠은 계수를 얘기할 수가 없어. 왜? 문자가 없으니까. 여기까지 됐나요? 요거 항상수항 계수 꼭 아셔야 돼요. 자, 뭐 다항식, 단항식 궁금한 사람들을 위해서 얘도 잠깐만 볼까요? 어, 회색으로 할까? 다항식의 예시는 약간 요런 겁니다. 여기 나와 있듯이 뭐 이엑스 빼기 삼와이 더하기 육 요런 애들도요. 항이 지금 아까 몇 개였어? 세 개였지. 항이 한 개 이상해. 한 개 이상이니까 다항식이다. 이엑스 빼기 삼와이 더하기 육은 다항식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러면 단항식은 뭘까? 뭐 이엑스 마이너스 에이 육 요런 식으로 한 개의 항으로만 이루어진 식을 단항식이라고 해요. 자, 그러면 선생님 하나 물어볼게. 이엑스 요거 다항식일까? 선생님 아니에요. 얘는 한 개밖에 없잖아요. 가 아니라 다항식은 한 개 이상이야. 한 개도 돼. 항이 하나여도 돼. 그래서 이렇게 이엑스 항이 하나 딸랑 있는 식도 다항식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이엑스는 뭐 다항식이면서 단항식이 될 수가 있겠죠. 여기까지 됐나요? 자, 그럼 이제 차수 하나만 보고 이번 영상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수를 배우기 위해서도 선생님이 식을 하나 예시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엑스 제곱 빼기 삼 엑스 더하기 뭐 일로 할까? 얘 이런 식이 있을 때 이제 차수는 뭐냐? 자, 우리가 차수를 먼저 알기 위해서는 일단 항을 먼저 생각을 해봐야 돼. 우리 여기서 이거는 번외니까 검정으로 할까?
자, 우리 요 식에서 항은 뭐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항은 뭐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 그죠? 여기서 항은요? 아까 뭐라 그랬어? 수 또는 문자의 곱으로 이루어진 거라고 했죠? 그죠? 자, 사 엑스 제곱이 하나의 항일 거고 마이너스 삼 엑스가 하나의 항일 거고 플러스 일이 하나의 항일 거다라는 거 이제 대충 좀 보이죠? 그래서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 얘는 이렇게 세 개의 항으로 이루어진 단항식, 다항식, 다항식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번에는요, 차수가 뭐예요? 라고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자, 차수. 차수는 뭐 같아? 차. 티도 아니고 카도 아니고. 자, 차수는요, 문자가 곱해진 개수입니다. 문자가 곱해진 개수. 어떤 항에서 문자가 곱해진 개수인데 선생님이 요걸 물어볼게요. 음, 그러면 자, 사 엑스 제곱의 차수를 생각을 해볼게요. 사 엑스 제곱의 차수는 뭘까? 문자가 일단 뭐야? x지. 근데 여기서 x제곱은 뭐를 몇 번 곱한 거야? 그래서 거듭제곱할 때 배웠죠. x를 두 번 곱한 거다라고 했죠. 그럼 x라는 문자가 몇 번 곱해졌어요? 두 번 곱해졌지. 그러면 얘는 사 엑스 제곱의 차수는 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가 있으십니다. x라는 문자가 두 번 곱해졌잖아. 두 개 곱해져 있잖아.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엑스의 차수 얘는 얼마일까? 그죠? 예, x라는 문자가 몇 개 곱해져 있어? 한 개 곱해져 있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삼 엑스의 차수는 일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일의 차수는 뭘까? 일의 차수. 일 문자 곱해져 있어요? 안 곱해져 있어요? 아무것도 안 곱해져 있어. 문자 곱해진 개수가 없어. 그러면 일의 차수는 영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 됐어요? 문자가 몇 개 곱해져 있는지 잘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항, 상수항, 계수, 다항식, 단항식, 차수가 어떤 뜻을 나타내는지, 뭘 얘기하는지에 대해서 배웠잖아요. 그래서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일 차식, 일 차식의 이제 곱셈, 나눗셈, 덧셈, 뺄셈에 대해서 배울 텐데 일 차식 우리 이게 뭔지 알아? 모르지? 그래서 오늘 마지막으로 일 차식에 대해서 알아보고 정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차식은요, 말 그대로입니다. 일 차식. 얘는요, 차수가 몇인? 일이니까, 그죠? 차수가 일인 다항식을 이야기를 해요. 그럼 차수가 이인 다항식은 이 차식, 차수가 삼인 다항식은 삼 차식, 요런 식으로 가시는 거예요. 일 차식은 차수가 일인 다항식이다 라는 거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요, 이제 선생님이 뭐가 일 차식이니? 라는 거 예시를 들어볼 테니까 같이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방금 예시로 들었던 거 있죠? 사 엑스 제곱 빼기 삼 엑스 더하기 일. 얘는 일 차식일까 아닐까? 자, 일 차, 일 차식인지 아닌지 판단하는 기준은요, 이걸 써주는 게 낫겠지? 일 차식 기준. 일 차식인지 아닌지 판단하는 기준은 차수가 가장 큰 항 있죠? 차수가 가장 큰 항의 차수를 보시면 돼요. 차수, 차수 막 이런 느낌이지? 차수가 가장 큰 항의 차수를, 그러니까 가장 큰 차수를 보고 가장 큰 차수가 일이다 하면 일 차식이고, 가장 큰 차수가 일이 아니다 하면 차수가 일 차식이 아닌 거야. 자, 그러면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일, 얘는 일 차식일까 아닐까? 아니겠죠. 왜? 가장 큰 차수 뭐야? 아까 사 엑스 제곱 차수가 이였잖아. 얘는 가장 큰 게 이 차란 말이야. 그럼 얘는 이 차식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또 다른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뭘로 할까? 이거 하자. 오 엑스 빼기 일. 얘는 일 차식일까요? 아닐까요? 일 차식이 얘는 맞습니다. 왜? 가장 큰 차수 뭐야? 지금 항이 오 엑스랑 마이너스 일 이렇게 두 개 있는데 문자가 많아봤자 한 번 곱해져 있잖아. 그래서 일 차식이 맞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실 수가 있어요. 또 다른 예시를 볼게요. 음, 요거 마이너스 삼분의 x 더하기 사, 얘는 일 차식일까요? 아닐까요?
어? 맞을까 아닐까? 뭔가 분수가 나왔어. 당황해 하지 마시고요. 일단 항 봐봐. 하나의 덩어리. 마이너스 삼분의 x랑 플러스 사지. 일단 문자는 요 왼쪽에만 있네요. 그럼 얘 문자가 몇 번 곱해져 있을까? 한 번이지. 왜? 이 마이너스 삼분의 x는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x에 곱한 거랑 똑같잖아. 그럼 문자가 한 번 곱해져 있네. 그래서 얘는 아, 일 차식이다 아니다? 일 차식이 맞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좀 많이 헷갈려하는 마지막 문제. x, 구, x분의 일 더하기 오. 얘는 일 차식일까 아닐까? 선생님 맞아요. x 하나 있잖아요. 아닌가? 맞나? 얘는 일 차식이 아닙니다. 일 차식이 아니야. 이렇게 <clears throat> x분의 일은요. 어떤 거, 이 x분의 일은요. 어떤 거에다, 어떤 숫자에다가 x를 곱한 게 아니잖아. 이렇게 보셔. 분모에 x가 있는 경우에, 분모에 이제 문자가 있는 경우에는요. 일 차식이 아닙니다. 차수가 일이 아니야. 이도 아니고 삼도 아니고 그냥 차수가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x가 분모에 있을 때, 분자에 있을 때 꼭 구분을 해주세요. 이렇게 다양한 용어들에 대해서 오늘 배워보았는데요. 이제 오늘부터 선생님들이 이 용어들을 쓸 거야. 얘 계수가 요건데, 아니면 얘 항이 이건데, 요런 식으로 이야기를 계속 하게 될 텐데, 이 말을 알아들으려면 여러분들은 오늘 배운 용어들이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는지 반드시 알아두고 있어야겠죠. 화이팅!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일 차식의 일 차식과 수의 곱셈과 나눗셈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